1번 최지훈과 2번 에레디아의 테이블 세터진입니다. 3번 최정, 4번 한유섬, 5번 지명타자 고명준 순의 클린업, 6번 박성한, 7번 전희산, 8번 포수 이지영, 9번 안상현 순으로 이어지는 하위 타선입니다.
네.
원정팀 SSG랜더스의 수비 포메이션, 외야 좌측부터 에레디아, 최지훈, 한유섬, 내야 키스톤의 박성한과 안상현이 오늘 호흡을 맞춥니다. 코너 내야수로는 최정과 전희산, 엘리아스 선발 투수, 이지영 포수가 호흡을 맞추겠습니다.
역시
KBO 리그 2년차 시즌을 맡게 되는 외국인 좌완 왼손 선발 투수 엘리아스가 되겠습니다. 1회 말 KT 위즈의 리드오프는 김민혁입니다. 초구부터 오늘 경기 특히나 선수들이 좀 타자들 적극적으로 스윙에 나서고 있는데요. 땅볼로 물러나는 김민혁 선수입니다.
그렇지만 공격적으로 스윙을 합니다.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느냐에 따라 KT 위즈의 올 시즌 힘든 부분을 이겨낼 수 있는 선수죠.
빠른 공 스윙 삼진, 그 강백호를 삼진으로 처리하고 있는 엘리아스입니다.
언제든지 로하스 선수에게나 이 한 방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약간 먹힌 타구가 됐고 2루수와 우익수 한유섬 선수가 처리해냈습니다. 자, 양 외국인 선발 투수 모두 1회부터 3자 범퇴 이닝 깔끔한 출발을 알리고 있습니다. 2회로 가겠습니다. 2말 KT 공격 시작이 됐고요. 초구도 올 시즌 기대가 됩니다.
그러니까
바깥쪽 보더라인 허치면서 스윙 삼진 물러나는 첫 타석의 박병호입니다.
움직임은 상당히 크거든요. 그만큼 투수에게 편안한 코스에 투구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있습니다.
방망이가 부러졌습니다. 좌익수 내려옵니다만 먼저 잡겠다는 사인. 유격수 박성한이 처리했습니다. 2할 6푼의 시즌 타율 9개 홈런이 있었던 네.
업그레이드 됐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내야수들의 또 주루
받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활용할 것 같습니다.
들어왔네요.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이렇게 3자 범퇴 1회와 2회 모두 타자들을 삭제하고 있는 로에니스 엘리아스 투수입니다. 자,
그만큼 작년 시즌 좋은 역할을 해준 거죠.
6구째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센터 쪽에 안타. 박성한에 이어 안상현도 안타를 신고합니다.
네, 안상현 선수가 대처를 굉장히 잘했습니다. 컷패스볼인데 꺾이지 않았고요. 살짝 밀려 들어갔던 것을 힘들이지 않고 잘 받아쳤습니다.
예. 유격수 김상수 옆을 빠져나갔던 중전 안타. 자, 그러나 깔려갑니다. 2루부터 자, 2루에서만 아웃카운트가 올라갔습니다. 뛰었습니다. 2루 쪽 바운드가 되면서 2루에 살아 들어가는 최지훈입니다. 득점권에 안착하는 SSG 최지훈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카운트 싸움에서 사실 KT 위즈가 불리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최지훈 선수가 잘 파악했네요.
많이 벗어납니다. 결국 볼넷.
저는 개인적으로 투수들에게 조금 불리한 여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끌어당기면서 좌익수 앞에 안타. 빠른 발에 최지훈을 돌리고 있습니다. 3루 통과 홈으로 여유롭게 도착했고 그 틈에 에레디아로 3루까지 선취 득점 가져가는 원정팀 SSG랜더스. 해결사 최정과 함께 스코어 1대0 앞서갑니다.
지금은 사실 안타 한 방으로 충분히 빠른 발을 가지고 있는 최지훈 선수 홈으로 들어올 수 있었어요. 하지만 이 부분에서 좋았던 것 중에 하나는 2루에 있던 이 에레디아 선수 지금 안타 한 방에 3루까지 가주잖아요.
예,
한 베이스를 더 가는 이런 판단, 능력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투아웃 이후 상황이라는 점 보시면 최지훈 선수를 이제 홈에 상대를 했고 말씀대로 딱 상황을 보면서 에레디아가 빠른 판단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로하스 선수의 송구가 3루수의 키를 넘어가는 순간 에레디아 선수가 2루 베이스를 도는 순간부터는 망설이지 않고 뛰어줬거든요. 그러니까 엘리아스 선수는 공격적으로 투구를 하다 보니까 많은 투구수를 기록하지 않고서도 이닝을 끌고 가네요.
이번 이닝의 그 첫 아웃 카운트도 아주 빠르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오원석 선수도 있긴 하지만 결국은 이 두 선수가 해줘야 되거든요.
1루 쪽입니다. 끌어안은 이후에 전희산 선수가 베이스 밟습니다. 상당히 좀 기대하고 있는 올 시즌입니다. 낮게 3루수 최정 견고한 수비 4이닝 퍼펙트, 아직까지 출루 제로. 로에니스 엘리아스 선발 투수입니다. 5회로 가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죠. 당초 말씀드린 대로 김광현 투수가 올라왔습니다. 시범경기 첫 등판 9승 8패. 지난 시즌에 기록을 했던 김광현 선수 오늘 60개 정도 투구수를 일단은 준비를 하고 몸을 풀었습니다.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올 시즌만큼은 뭐 부상에 대한 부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걸로 보여지고요.
네, 두려워해도 된다, 뭐 그런 선수다라고 지켜 세웠는데 이에 보답하듯 김광현 선수가 탈삼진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자신 있게 투구를 뿌려줍니다.
네, 본인도 이제 올 시즌에 대한 또 마음가짐이 또 지난 시즌과는 다르다, 많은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정말 선수들은 부상을 당하지 말아야 되고 감독은 항상 마음을 노심초사하는 거죠.
중견수 쪽으로 갑니다. 자, 최지훈 중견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문상철 선수는 중견수 플라이, 배트 끝에 맞았습니다. 좌익수 에레디아 잡아냅니다. 자, 5회까지 KT의 타선을 틀어막고 있는 두 선발 투수 김광현 투수가 두 번째 투수로 올라왔고요. 황재균의 팀 첫 안타가 있었던 5회였습니다. 잠시 후에 양팀의 시범경기 맞대결 중계방송 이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한 점을 앞서고 있는 SSG 수비의 변화가 있습니다. 내야 3루의 김찬영, 유격수의 김성현, 2루의 박지환이 들어왔고요.
이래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방망이 끝입니다. 튀어오르는 공 잘 잡았고 바뀐 2루수 박지환이 처리했습니다.
이닝의 첫 번째 아웃카운트를 땅볼로 잡아내고 있는 김광현. 가장 잘하고 있기 때문에 잘 활용을 결국은 해야겠죠.
그렇죠.
자, 1루 대시하면서 김광현 선배에게 오지 않으셔도 됩니다 라고 손짓했던 전희산이었습니다. 투아웃. 2사의 풀카운트. 밀어친 타구입니다. 좌익수 대처하면서 라인 붙어가며 에레디아가 처리했습니다. 6회 3자 범퇴 이닝 박경수, 김상수, 김민혁을 처리한 김광현 투수였습니다. 7회로 가시죠. 뭐 어느 동서양 프로스포츠를 막론하고 수비라고 하니까요. 1, 2간을 꿰뚫는 안타. 이지영 선수가 오늘 처음으로 1루를 밟고 있습니다. 자, 풀카운트 주자는 뛰었고 1, 2간 빠져나갑니다. 외야 오른쪽에 안타 이지영은 쏜살같이 3루까지 3루에 들어갑니다. 바뀐 투수 문용익을 상대로 1-4 이후 연속 안타 SSG 이지영, 김찬영 하위 타선 타자들이 연속 안타를 뽑아냅니다.
이숭용 감독은 머리가 좀 복잡하겠네요.
<laughs> 예.
그러니까 지금도 뭐 안상현 선수가 타타석에 안타도 있었고 특히나 지금 김찬영 선수 같은 경우에는 치고 달리기 사인이 나왔는데 그 상황 속에서 잘 이 빈 곳을 밀어쳐줬거든요.
자, 이번엔 공을 한 번에 담지 못했습니다. 3루에 있던 이지영이 홈으로 1루 주자 김찬영은 2루 득점권에 안착. 추가 득점을 완성하는 SSG랜더스 경기 중반 7회 초에 스코어 2대 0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뭐 와일드 피칭이 나기는 했지만 저는 문용익 선수의 마음이 이해가 돼요.
7구째입니다. 빠졌습니다. 볼넷. 에레디아. 오! 자, 지금도 옆으로 튀었습니다. 주자들 한 베이스씩 이동. 주자 1, 2루에서 3, 2루로 바뀝니다. 그렇죠. 2-2 잡아당겼습니다. 홈 선택. 몰아가고 있습니다. 직접 강현우가 주자를 찍습니다.
조금 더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1루 주자 2루 뛰었고 아하! 함께 스타트 끊은 최지훈 선수가 내야를 흔들면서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공은 또 내야를 건너가면서 1루 주자 또한 2루까지.
아, 지금은 정말 아쉬운 또 수비의 모습이 나왔죠. 사실
노경은 선수가 오늘 올라왔고요. 지난 시즌 30차례나 홀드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노경은 선수는 생일입니다.
<laughs> 저는 평가하고 싶습니다.
구 롯데 출신 선수들이 1-2 바깥쪽 얼어붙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아웃 오윤석.
지난 시즌에 이 키움에 있을 때에는 사실 그런 모습 좀 없었거든요.
네네.
그런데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이런 볼배합이거든요.
그럼요. 3구 삼진.
안 피하죠.
빠르게 빠르게 타자와의 승부를 이어갑니다.
그러니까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연속 타자 삼진을 만들어내는 과정을 봐도 지금 변화구가 들어와야 되는데 빠른 공이 들어올까라는 의심을 하게 되잖아요.
네. 다섯 타석에서 안타가 없었는데 안타를 때려냈습니다. 1루수가 오태곤이 베이스를 직접 밟습니다. 노경은의 쾌속 질주 올 시즌도 기대케 하는 시범 경기 피칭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체인지업을 활용해서 안정감 있는 제구를 바탕으로 또 상대를 하는 투수이기 때문에요.
네. 외야 우측에 뜬 공 잡혔습니다. 김정민 우익수 원아웃. 서진용 선수의 초반 이탈이 불가피하기 때문에 필승조 돌아가면서 이제 마무리를 맡길지. 이 공 지켜봅니다. 꼼짝 못하면 삼진 아웃. 연전 1승 1패 이후에 오늘 연전의 첫날 경기 패배가 눈앞에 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공이 잡히면서 오늘 경기 마무리가 되는군요. 투타의 밸런스를 앞세운 SSG 랜더스가 시범경기 첫날, 연전의 첫날 경기 KT를 상대로 원정의 승리 가져갑니다.
네, 사실상 오늘 내야 백업 자원으로서 활용해야 되는 이 9번 타순의 안상현, 김찬영 선수가 이 찬스를 만들어주면서 득점을 만들어냈던 것, 특히나 이 상위 타선에서 그 득점 생산 능력을 해결해줬다는 것이 SSG에게는 올 시즌을 기대할 수 있는 가장 큰 오늘 경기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